어, 오늘도 오늘의 댓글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. 오늘의 댓글. 오늘도 어제 방송에서 댓글이 하나 올라온 게 있어요. 그 댓글 간단하게 하나만 얘기할 건데, 어떤 분이 댓글을 뭐라고 달았냐? 사무리 유튜브는 우파 방송인가요? 아니면 좌파 방송인가요? <laughs> 이 질문이 올라왔어. 아, 이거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, 아, 이분이 성의가 없나? 아, 왜냐면은 방송을 보면 알 거 아니에요. 방송을 보면. 응? 방송을 딱 보고 뭐 오래도 안 봐도 돼. 한 오 분만 봐도 어, 사무리가 어느 쪽인지 너무 분명하게 알 수 있을 텐데 이걸 왜 물어보지? 첫 번째, 아, 방송은 보지 않고 그냥 물어보는 건가? 그럼 너무 게으른 거죠. 미안한 말이지만 너무 게으른 거예요. 아, 방송을 좀 보지 그냥. 더 문제는 만약 더, 더 문제는 뭐냐면 방송을 봤는데 이게 좌파인지 이게 우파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지. 그럼 더 문제예요. 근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어요. 그냥 방송을 보고 이게 좌파야 우파야 모를 수도 있어. 그냥 무조건 자기들이 머릿속에 좌파라고 딱 프레임 갖고 봐야지 좌파인 거고, 우파라고 프레임 갖고 봐야지 우파인 거야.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정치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. 가져야 되는데 문제는 그냥 뭔가 자기가 주체적으로 내용을 인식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변 사람들이 야, 저건 좌파야? 저건 우파야? 뭔가 딱 설정해 주는 대로만 세상을 보는 사람들. 그러면 안 되거든요. 그러면 안 돼. 아니, 좌파 우파가 뭐야 도대체? 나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. 사실 누가 나한테 막 좌파냐 우파냐 물으면요, 제가 먼저 꼭 질문을 해요. 너가 생각하는 좌파가 뭐냐? 너가 생각하는 우파가 뭐냐? 왜냐면은 각자가 생각하는 또 우파가 너무 달라. 또 각자 생각하는 좌파가 너무 다르고 너무 황당한 거예요. 어? 좌파 우파가 뭔지는 알고 있나? 웃긴 거야. 그래서 난 이, 이거 보면서 뭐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는 없는 이 질문이지만 그냥 이분이 내 방송을 보고 이 방송이 어? 좌파 진보인지 아니면 우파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건가? 이게 구별이 안 되는 사람들은요, 구별이 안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? 그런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당하는 거거든요. 이용이 안 되는 거지. 아, 제 방송을 보고 제, 제 방송이 이 사람은 성향이 어느 쪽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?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잘 모르겠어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좀 중언부언 하는데, 아, 사무리가 좌파인지 우파인지는 본인이 보고 판단해라. 본인 기준으로 어, 이 사람은 좌파 성향이 강하네? 이 사람은 우파 성향이 강하네? 본인이 판단을 해야지. 누구한테 물어봐. <laughs> 누구한테 물어봐. 재밌습니다. 예. 별일이 다 있어요. 네, 하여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.